안녕하세요. 누수탐지사 이승훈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가정집 냉수배관, 온수배관의 누수 자가진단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현장에 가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누수 문제를 겪고 계신 분이나 누수탐지에 이제 막 입문하신 분이라면 오늘 영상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누수 징후가 있겠죠. 빌라나 아파트 등 다가구 주택에 거주하신다면 아랫집 천정에서 물이 떨어지는 상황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 사용량이 늘어서 수도요금이 과다하게 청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주택에 거주하신다면 그 외 증상으로 많은 양의 누수가 발생했을 때 수압이 약해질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모터를 사용하시는 경우라면 이 모터가 주기적으로 가동이 되겠습니다. 이런 누수 징후가 있을 때 누수 자가 진단을 하는 겁니다. 이 누수 자가 진단하는 목적은 냉수배관 그리고 온수배관상에 누수가 존재하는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자가 진단을 하는 과정에서 문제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알고 계시면 유용하게 사용이 될 겁니다. 여러분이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될 것은 바로 수도 계량기입니다. 자, 수도 계량기의 어떤 부분을 확인해야 되냐면 바로 별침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시면 됩니다. 수도 계량기 별침은 여기 별표 모양의 침을 말합니다. 이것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계량기 별침이 돌아가고 있다는 얘기는 냉수 배관과 온수 배관으로 물이 유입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음은 밸브를 잠그어 줍니다. 여러분이 조작하셔야 될 밸브는 이런 겁니다. 먼저 수도꼭지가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해서 만약에 열려 있다면 잠그어 줍니다. 그리고 화장실 변기 하단에 있는 관부치 앵글 밸브를 잠그어줘요. 또 정수기가 있는 경우에 이렇게 밸브를 잠그어서 정수기로 물이 유입되는 것을 차단시켜 줍니다. 자, 그리고 주택에 거주하시는 경우에 만약에 물탱크가 설치되어 있다면 물탱크로 물을 공급해주는 배관인 수상 배관에 설치되어 있는 밸브를 잠그어 줍니다. 또 외부에 이렇게 부동전이 설치가 되어 있다면 상부 핸들을 잠그어 줍니다. 자, 이렇게 열려있는 수도꼭지는 없는지 확인하고 밸브들을 잠그었다면 다시 수도 계량기로 가서 별침이 돌아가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계량기 별침이 돌아가는 상황을 확인하고 결과를 분석하면 됩니다. 누수 자가 진단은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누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계량기 별침이 돌아가는 상황을 확인하고 밸브를 잠근 뒤에 다시 계량기 별침이 돌아가는 상황을 확인하는 거예요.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결과 분석은 앞에서 조작했던 밸브가 정상 작동, 그러니까 완벽하게 차단이 된다고 가정하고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예입니다. 최초 계량기 별침이 돌아가는 상황을 확인했을 때 돌아가고 있었어요. 밸브를 조작하고 나서 확인했더니 여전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냉수배관과 온수배관상에 누수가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계량기로 유입되고 있는 물의 양이 누수량과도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예입니다. 처음에는 돌아갔지만 밸브를 조작한 뒤에 확인해 보니까 계량기 별침이 멈춘 경우입니다. 자, 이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여러분이 조작하신 밸브류 후단에 누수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가정집에서 누수 문제로 자가진단을 하는데 이런 경우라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직접 발견하신 거예요. 누수탐지 없이 문제를 발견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확인하는 방법은 반대로 밸브를 열었을 때 계량기를 확인하는 겁니다. 계량기를 확인해서 다시 돌아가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아까 잠갔던 변기 하단 밸브를 다시 열고 계량기를 확인했을 때 별침이 돌아간다고 하면 이 밸브 후단의 문제라는 겁니다. 주로 문제는 물통 내부에 있는 부속에서 발생하겠습니다. 만약에 잠그었던 부동전 상부 핸들을 열었는데 계량기가 다시 돌아갔다면 부동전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제 부동전을 열었을 때만 물이 새는 경우에요. 이 경우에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최초 확인했을 때 계량기 별침이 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밸브를 잠갔습니다. 잠그고 나서 확인했더니 여전히 돌아가지만 속도가, 돌아가는 속도가 줄어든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냉수 배관과 온수 배관상의 누수가 존재하고 조작했던 밸브 후단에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방법은 조금 전에 확인했던 것처럼 밸브류를 열면서 계량기를 확인해서 원래 돌아가던 속도로 회복이 되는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정집에서 할 수 있는 누수 자가 진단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이죠. 자, 그런데 현재 방법은 계량기 별침이 돌아가는 경우에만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죠. 자, 만약에 미량의 누수가 있는 경우에 계량기 별침이 미세하게 돌아서 육안으로 확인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냉수 배관과 온수 배관상에 미량의 누수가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이 자가진단 방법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조금 전에 했던 방법에서 한 가지만 더 추가하시면 돼요. 자, 밸브를 잠그고 난 뒤에 계량기의 밸브를 잠그어 줍니다. 자, 계량기 밸브는 화면에 보시는 이 앵글 밸브입니다.
이 계량기 밸브를 잠근 뒤에 십 분 정도 방치를 해 주셔야 돼요. 이때 누군가가 집안에서 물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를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십 분 동안 방치를 하는 이유는 물이 빠져나갈 시간을 주는 겁니다. 자, 그림 한번 보시죠. 여러분의 가정에는 이렇게 수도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일정한 압력으로 물이 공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경우 저수조의 물을 펌프를 통해서 일정한 압력으로 공급받을 수 있게 시스템이 되어 있죠. 주택의 경우 배수지에서 형성된 자연압으로 일정한 압력으로 물이 공급되어지고 있죠. 자, 그래서 공급되는 압력이 이 킬로그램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집안 내 냉수배관, 온수배관에 형성되어 있는 압력도 이 킬로그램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방금 전에 밸브를 잠갔어요. 계량기 밸브를 잠가서 여기가 이렇게 차단이 됐습니다. 누수가 없다면 양쪽 압력은 변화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집안 내부 배관에 누수가 있다면, 자, 물이 점점, 배관 내에 물이 점점 빠져나가게 되고 압력은 서서히 떨어지게 되겠죠. 자, 미량이기 때문에 압력이 떨어지는 속도도 천천히 떨어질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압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자, 현재 십 분 정도 방치를 해서 압력이 이렇게 떨어졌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제 계량기를 열게 될 텐데요. 계량기를 열면 동일한 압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물이 유입이 될 겁니다. 물이 유입이 돼서 이 킬로그램까지 압력이 다시 올라가서 양쪽 압력은 동등해져요. 자, 이때 물이 유입이 되면서 계량기 별침이 순간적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열었어요. 열었는데 압력이 다시 동일해졌습니다. 물은 여전히 새고 있죠. 자, 이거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동영상은 실제로 누수가 있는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온수배관에 미량의 누수가 존재하는 현장이었어요. 계량기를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는 돌아가는지 돌아가지 않는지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집안 내부 밸브를 조작한 뒤에 계량기 밸브를 잠궈서 십 분 정도 방치한 뒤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 이 별침이 돌아가는 것을 보시면 됩니다. 네, 방금 돌아갔죠? 이렇게 별침이 돌아가게 된다면 냉수배관 그리고 온수배관상에 누수가 존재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미량의 누수가 존재하는 경우에도 자가진단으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배관 내에 형성된 압력이 떨어짐을 확인해서 누수가 존재하는지 판단하는 방법을 압력 강하 검사라고 합니다.
자, 이 압력 강하 검사는 누수탐지 업체에서 누수가 존재하는지 판단하는데 많이들 사용하고 있죠. 자, 오늘 알려드린 자가진단 방법은 이와 완전히 동일한 방법입니다. 다만 배관 내에 형성된 압력이 공기압이 아닌 수압이라는 점이 다르겠고요. 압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압력계를 설치한 것이 아니고 수도 계량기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압력이 떨어짐을 확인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냉수배관과 온수배관 누수 자가진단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누수TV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